보니까. 아무 일도 없었다. 뭘 접은 거야, 준이야? 우리, 우리도 올라가야 돼! 우리 먹고 살아야 돼, 우리도. 아! 어, 쟤네 럭키박스 먹는다. 와, 겁나 맛있겠다. 야, 우리 팀 오려고 하는데? 그래, 와. 자신 있으면, 어, 자신, 자신 있나 보지? 어, 자신, 나, 난 자신 없는데. 어, 난 자신 있는데. 어, 난 자신, 그냥 뭐, 햄버거. 얘 쟤 넉백 있어, 넉백. 어, 도로세 먹고. 아이, 저 새끼! 너 심지어 뭐함? 뭐함, 솔직히 준이야. 팀, 팀 뭐함? 팀 뭐함? 야, 슈렉이랑 똑같네. 누구? 어떤 얘들? 어, 그래? 쟤 얼마나 잘했길래? 나 기억도 안 나는데. 쟤 잘했나? 아, 그 자식들! 와, 옛날에 백렙, 옛날에 우리 백렙 이기고 왔는데, 다시 했- 했는데, 우리 또 백렙 그 녀석 또 만났잖아. 이번에 뭐가 나올 것인가? 두둥. 아, 안 돼. 음, 너무 좋은 게 안 나왔어. 니네 너 띠리빠 띠리빠 뜰랄라 릴릴랄릴라 보내까를 아니?
여러분, 저는 개신사 짭이 아니고요. 저는 그냥 스킨 이걸로 한 거고요. 아니, 얼굴도 너무 다르잖아. 난 개신사는 다른 거고, 나는 이 얼굴인데. 뭐가 달라, 뭐가 똑같아. 몇 명 계속 짭이라고 해, 그것도. 그냥, 그냥 이거 산타냥, 산타 등등이로 한 건데. 산타 양이는 없던다, 준이가. 산타 모자? 지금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? 지금 돈이 없어, 그래서. 응, 검열돼. 아니, 그냥 그러다가, 그러다가 우리 그거 돼. 뭐였더라? 왜, 왜, 무슨, 너 진짜 떨어진가? 뭐지? 이거, 왜? <laughs> 야, 뒤에 보지 마. 저 새끼. 저 셀프. 아니! 트롤한 건 인정해줘. 뭐라고 해. 어차피 우리 패배했어. 어, 잘해, 준이야, 너 혼자. <laughs> 너 뒤에서 도도새. <laughs> 만만해 보이새끼 같아. 지금. 한 대도 못 때리죠. 조조라고 하는 도도는 그리고 죽고 말았는데. 이, 이 여자 내가 죽여버릴 거야. 이 여자 세계 야구 깡식이야. 나이스 컷. 오, 나이스 에메랄드 세 개, 야미.
<laughs> 그냥 보이는 사람들. 그래, 보이겠지. 그, 그 정도면. 근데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모르. 엄마, 이번에 무지개야? 야, 괜찮나? 우리 아이가 우리 상, 상대팀 피, 아니, 상대팀도 다 약해, 레벨. 근데 무지개, 무지개 열때 누구 있어? 그래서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. 엥. 이거 알아? 난 가만히 있으면 안 돼. 맞다, 벗으면 되구나, 잠깐. 응? 잠깐만, 준이야, 내가 싸우고 올게, 잠깐. 어, 뭐야. 이 싸우지 마. 야, 잠깐만, 야, 열쇠 먹은, 야, 야, 지금 야, 한 개를 뺏겼어. 야, 먹었는데, 제가? 야, 뭐, 야, 그거 먹었. 아니, 이거 무슨 뭐해. 치킨, 바나나, 치킨, 바나나, 치킨, 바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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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, 바나나, 치킨, 바나나. 진짜로? 다 나와, 괴물들. 전설이 이걸 갖고 왔다.